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북해신역배 육십사 강전 신민준 구단 대 쑨텅위 칠 단의 대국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바둑은 신민준 구단이 백을 잡았고요. 아무래도 덤 일곱 집판이니까 백 잡은 쪽이 조금 좋겠죠. 첫판 포석은 무난한데 쑨텅위 선수가 실리적으로 삼삼 들어왔네요. 네, 흑이니까요. 벌리고 다가오고 굳히고 이제 삼별이 남았는데요. 서로 벌리는 게 워낙 좋은 자리라 쑨텅위 선수가 벌렸습니다. 이거는 양날개 형태로 흑의 세력이 굉장히 크죠. 신민준 구단 어떻게 둘까요? 역시 어깨 짚는 수네요. 상대의 세력을 축소할 때는 정말 좋은 수법이죠. 밀어줄 때 한 칸 띄어서. 쑨텅위 선수도 발빠르게 좋은 자리 착점했는데 여기서 신민준 선수가 굉장히 호방한 수를 보여주네요. 이거 두 칸 굉장히 좋은 수같이 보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날일자도 좋은 자리고 이쪽 날일자도 좋은 자리고 다음에 좋은 자리를 두 군데나 보고 있어서 자체로 굉장히 좋은 자리네요. 이 날일자로 덮어씌우면 백돌 싹 연결되고 흑돌은 눌려가지고 요거는 좀 답답하다고 보고 쑨텅위 선수가 붙여서 나왔는데요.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신민 선수가 또 강수를 뒀습니다. 끼웠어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받아주면 약점이 양쪽에 남으니까 백이 이득 받죠? 그럼 반발하려면 이쪽으로 끊어야 되는데 늘고요. 단수 치고 여긴 또 밀어야 되는데 백이 하나 끊어놓고 두 점머리 치면은 여기에 이제 축이 흑이 불리합니다. 그래서 흑도 이런 식으로 뛰어야 되는데 백도 딱 지켜놓으면은 요거는 일단 바꿔치기 형태인데 백의 세력이 확실히 좀 커지는 느낌이죠. 백이 나쁘진 않습니다. 실전에서는 쑨텅위 선수 뒤로 물러나 줬으니까 요거는 이제 백이 더 좋죠. 백의 의도대로 딱 된 겁니다. 약점이 남았어요. 두 군데를 다 지킬 수는 없는데 쑨텅위 선수는 붙여가지고 효율적으로 이 위쪽의 약점을 방비하겠다는 얘기죠. 자, 이거는 선수로 이렇게 둘 수가 있는 건데 좌상귀 백집을 좀 굳혀준 의미도 있기 때문에 백도 나쁘지가 않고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반대쪽 약점을 지켰습니다. 근데도 여기 끊는 게 있어요. 신민준 선수가 끊어갑니다. 사실 여기로 치고 이렇게 잡고 싶은데 늘면은 이거 잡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 서로 급소인데 비마로 넘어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약점도 또 노출이 되고 쑨텅위 선수가 이건 좀 머리가 아프다고 보고 요렇게 쳤는데요. 당연히 나옵니다. 뚫고 나오고. 자, 이거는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는 흑석점의 수를 채우면서 백이 나오는 자세가 좋아서 흑이 되지가 않겠죠. 여기서 쑨텅위 칠 단 준비한 수는 단수 치는 수인데요. 자, 이어주면은 그때 이 자리로 맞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딱 봐도 흑이 백을 급소를 막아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민준 선수가 지금은 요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였어요. 이거 때려도 받으면 그만이에요. 이 패가 그렇게 강력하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되는 정도면 백이 피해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피해가 크려면 이거를 이제 굴복을 당하고 여기도 굴복을 당하고 뭐 이걸 잡혀야 되는데 이거 도저히 흑이 다 이렇게 패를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별게 없었습니다. 이거 때려줘도 이거 한 방 맞는 정도 따끔한 건데 이 석점을 어차피 흑이 여기 약점 지켜야 될 때 축으로 제압할 수 있어서 이거는 백이 확실히 좋은 그림이었는데요. 신민준 선수 아무래도 여기 때려지는 게 싫다고 보고 이었는데 이거는 쑨텅위 선수 의도대로 딱 됐죠. 돌려치기 가능입니다. 이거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야, 이거 돌려치기는 흑이 굉장히 기분 좋은데요. 여기까지가 딱 됩니다. 자, 여기서 흑의 선택 어디가 좋을까요? 이거 흑이 잡히는 게 있으니까 혹으로 넘어가는 거, 이게 일 번. 그리고 이 백의 석점 두 점머리 딱 젖히는 거 이 번입니다. 이 번이 좋죠? 네, 이거 이 번 두면은 백이 당장 나와서 이걸 끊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석점에 대한 간접 보강이기도 하고 여기는 대세점입니다. 공수가 바뀌는, 바둑이 아예 바뀌어버리는 자리. 그럼 우리 대세점이라고 부르기로 했죠. 여자리는 뺏기지 말았어야 되는데 쑨텅위 선수 아마추어 같이 이런 데를 넘어가네요. 신민준 선수 한 칸 뛰어서 이거는 백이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거는 그야말로 소탐 대실이에요. 대세점을 놓치는 자리죠. 아마추어 같은 수였고, 자, 신민준 선수 한 칸 뛰어서는 바둑 대우세해졌습니다. 쑨텅위 선수 도망가야 되는데, 자, 또 눈목자였죠? 이것도 또 좋은 자리인 게 아까 신민준 선수가 요 자리 뛰었잖아요. 이게 좋은 자리가 여기 날일자도 좋고 여기 날일자도 좋고 양쪽 날일자를 맛보는 자리라서 좋은 자리였는데 비슷한 맥락이죠. 요거 눈목자 딱 달리니까 보시면 여기 눈목자 모자 씌우는 거 좋은 자리고 귀로 붙이는 건 항상 있는 수법이에요. 양쪽을 또 보는 수니까 워낙 좋은 자리입니다. 자, 쑨텅위 선수 일단 모자가 기분 나쁘다고 보고 한 칸 뛰었는데 여기 붙여서 활용하는 건 항상 있는 수법이죠. 이제 뒤로 물러나는 건 자체로 굴복이라고 보고 뒤로 갔는데 끊어서 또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까지만 해놔도 이거 활용이 많이 됐죠. 이제 귀에서 사는 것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바깥쪽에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까지 해놓고 네, 이쪽 들여다봤습니다. 있고 네, 귀에서 사는 선택했네요. 단수 치고 막았어요. 흑도 넘어갔고요. 신민준 선수 입구자 두면서 지금 여기 나와서 끊는 걸 보고 있습니다. 당장 이쪽이 단수가 걸리기 때문에 흑도 딱 걸려요. 그래서 지켜야 되는데 자, 끼웠죠. 이거 찔리는 걸 이제 단수로 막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 해놨을 때 이걸로 이미 흑은 이 약점이 방비가 됐어요. 단수를 치면서 막을 수가 있으니까 백이 끊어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것만 하나 끼워놓고 지금 흑이 바둑이 안 좋습니다. 여기 끊어서 이제 귀는 접수를 했어야 돼요. 네, 쑨텅위 선수가 요걸 받아준 거는 많이 느렸죠. 네, 밀고 신민 선수가 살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여기를 있는 걸 해놓으면 자, 이어야 되는데 그때 살면요, 흑이 아직도 못 살아있어서 이런 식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이게 좀 깔끔합니다. 네, 신민준 선수가 여기를 막았어요. 그럼 이걸 끊어서 흑은 완생이죠. 살아야 되는데 어, 약간 선호수가 좀 바뀐 느낌? 백이 전체를 살리긴 했는데 다시 흑이 좀 공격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쑨텅위 선수가 야, 이걸 끊었어요.
이거는 너무 느린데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이런 데를 붙여서 이 패를 버티면서 백돌 전체를 공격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걸 이어주네요. 이거 흑이 바둑이 불리한데 왜 이렇게 두죠? 신민준 선수 호구 치니까 또 너무 좋아졌습니다. 쑨텅위 선수 지금 바둑이 집이 없어요. 그래서 우하귀 붙이면서 버텼는데 신민준 선수, 와, 여기 눈목자가 넓어요. 이거 끊어지면은 사실 이거 선수로 끊긴 거거든요. 그래서 흑이 상당히 곤란해 보이는데 일단 서로 끊어갑니다만 백이 이렇게 끊으니까 흑은 이어야 되잖아요. 넘어갔어요. 그럼 다시 잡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백이 딱 입구자까지 지켜서 이 흑돌도 떴기 때문에 이 백돌은 곤마동행이라고 하죠. 별로 공격을 안 당하고 또 우변에서도 백이 실리적으로 이득을 받습니다. 이거는 신민준 선수의 일방적인 흐름인데요. 한 칸 뛰어서 백돌을 압박해보지만 이제 여기 이 선으로 내려면은 이 우변의 백돌은 완성이라고 봐야죠. 자, 갈라침 가면서 바둑의 변화를 이끌어 봅니다만 붙이는 상용의 수법이 있습니다. 찝고 재치기까지 늘어줘야 되는데, 야, 여기 입구자로 딱 지키니까 이제 이쪽 끊어지는 것도 없습니다. 백의 집으로 확정이 됐고요. 이 흑돌을 공격하는 의미도 내포하고 있네요. 여기를 끊었는데 이거 이어주는 거는 하수의 수법이죠. 신민준 선수 뒤로 돌려치고 한 칸 뛰는 가뿐한 스텝이 좋습니다. 야, 위에 흑돌이 계속해서 위험해요. 쑨텅위 선수도 받아야 됩니다. 한 칸 받았고 신민준 선수 그냥 쉽게 한 칸 뛰고, 쑨텅위 선수가 이제 이 눈목자 온 거는 이 흑돌을 조금 방치하고서라도 이 백돌을 약간 노려가면서 바둑의 변화를 만들겠다는 얘기죠. 신민준 선수 붙여갔는데 와, 흔들어 갑니다. 지금 여기 끊는 약점을 좀 보고 있어요. 신민준 선수 늘고 흑도 어차피 지켜야 되는데, 자, 쌍립 썼죠? 근데 있는 것보다 신민준 선수가 이렇게 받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흑이 어차피 돌아가서 지켜야 되는데 그 다음에 호구를 칠 수가 있으니까요. 아, 이 돌은 정말 위험해졌습니다. 이제 쑨텅위 선수는 이 오른쪽의 백돌을 강력히 공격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한 수에 죽으니까 일단 이건 받아놨네요. 그러면 이제 신민준 선수 또 여기 도벌이죠? 그러면 바깥으로 나왔고 이 돌도 또 씌워지는 게 있어서 받아야 돼요. 그러면 오히려 다시 씌워가는데요. 이 쌍립선 돌이 그대로 갇히는 형태입니다. 쑨텅위 선수 바둑 흐름이 어, 이건 아니죠. 자, 붙여서 나오려고 하는데 악수죠. 정말 억지로 나와야 되는데요. 끊었을 때 늘고 받아야 됩니다. 그때 돌아가서 딱 지키는 흐름. 쑨텅위 선수는 여기를 막는 걸 해야 되는데 보시면 요거 쌍립이 신민준 선수가 선수죠. 여기 끊는 걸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위협적이지가 않아요. 자, 여기만 지키면 됩니다. 이거 먹어도 이렇게 두면 먹어도 여기가 끊기니까요. 별로 백이 안 무섭습니다. 그럼 여전히 흑돌은 갇혀 있는 거예요. 자, 끊어서 전체를 끊어가겠다고 하는데 여기서 신민준 선수가 이거 채워가도 됩니다. 이거 채워가도 이걸 잡아도 여전히 이게 있기 때문에 흑이 이어야 될 때 여기를 두면은 뭐 이걸 찝고 이을 때 여기를 끊고 잡을 때 여기를 단수 치면 이제 백이 이을 수 없으니까 이거 패를 만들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여기 다 잡으면 또 이기니까 이 패도 남아있고 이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신민준 선수는 뭐 굳이 그렇게 둘 필요가 있냐? 이거 잡으면 너가 이거 다 잡아도 내가 이겼다. 정확한 판단이에요. 또 단수 쳐서 제압하는 그림 만들었는데 신민준 선수가 이제 한 번 더 못 지라니까 사이즈가 다릅니다. 백집이 너무 크죠? 이거는 쑨텅위 선수 바둑이 안 되는데요. 살려보려고 하지만 자, 연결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쪽에 집만 안 하면 전체가 죽는 건 매 한 가지입니다. 호구로 받아버렸죠? 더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좀 들여다보면서 수작을 부려보는데 단수 치고 자, 때려야 되는데 안 됩니다. 뭐 이것저것 붙여봐도 이 자리 딱 막으니까 또 여기 수오면 아까 있는 것도 부활이에요. 백이 쌍리비 선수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네요. 정말 대차였습니다. 이 바둑은 신민준 구단 완승이라고 봐야겠죠. 자, 바둑 내용 자체가 신민준 구단 행만 호방합니다. 중앙으로 딱 보면서 맛보기 보면서 호방하게 두고, 쑨텅위 선수가 잘 둔 거는 여기 하나 돌려친 거예요. 신민준 선수가 이제 이 바둑의 유일한 흠결이라고 해야겠죠. 여기 이어준 수가 돌려침 당해서 좀 안 좋은 수였고, 이제 빵단에 허용하더라도 요 정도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석점 잡는 게 좋았는데 쑨텅위 선수가 여기 돌려친 거는 잘했습니다. 근데 여기서가 또 큰 실수죠. 여기까지는 기분 좋은데 이제는 많이 활용했으니까 요거는 값어치 다 한 거예요. 일단은 석점머리, 그러니까 두 점머리 젖히면서 대세점 두어 가면 흑이 오 대오 바둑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었는데 요거를 살리네요. 신민준 선수는 중앙으로 가니까 또 좋고, 눈목자 양마 또 너무 좋죠. 또 눈목자 눈목자 양쪽으로 맛보고 있습니다. 바둑 내용을 보시면 쑨텅위 선수는 부분에 집착하고 신민준 선수는 호방하게 중앙 쪽으로 두고 갔기 때문에 요거는 내용적으로도 신민준 구단이 굉장히 훨씬 시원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쑨텅위 선수가 바둑이 불리했는데 굉장히 아쉬웠죠. 네, 막 이런 걸 다 받아주면서 신민준 선수가 워낙 편했고요. 그 이후의 싸움은 뭐 신민준 선수가 정리하는 수준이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흑이 딱 봐도 무리스러운 싸움이었고 신민준 선수가 딱 바꿔치기 해버리면서 백의 집이 워낙 컸기 때문에 요거는 쑨텅위 선수 돌을 거둘 수밖에 없었죠. 아, 요즘 신민준 구단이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 바둑 내용도 좋고 확실히 세계대회 우승자 클래스 어디 안 가죠. 신민준 구단 한 칼이 있기 때문에 이번 대회 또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다크호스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진서 구단도 있지만 양신, 신민준 구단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